깐쇼새우 좋아하니?
가격이 비싸서 못 시켜 먹었어요.
그거 만들어 먹으면 10,000원도 안 든단다. 깐쇼새우 시작! 먼저 라이스페이퍼를 반으로 자르고 무를 묻혀준 다음 칵테일 새우를 넣고 돌돌 말아줘.
라이스페이퍼 레시피 특징, 쌀로 만들어서 칼로리 높은데 다이어트 레시피인 척함.
그리고 식용유를 골고루 바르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준 다음 190도 에어프라이어에 15분간 구워줄 거야. 그동안 팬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두른 다음
기름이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그래서 맛있는 거란다. 고춧가루, 다진 대파, 다진 양파, 다진 청양고추, 다진 마늘, 두반장을 넣고 볶아줘.
저는 두반장이 없는데요.
없으면 사와야지. 양파가 투명해지면 물, 케찹, 설탕.
설탕이 너무 많은 거 아닌가요?
그래서 맛있는 거란다. 식초, 굴소스를 넣고 한 번 더 볶아줄 거야. 마지막으로 바삭하고 쫄깃하게 구워진 새우튀김 옆에 방금 만든 칠리소스 뿌린 다음 참깨와 파슬리로 데코해주면 깐쇼새우 끝.
이 소스에는 뭘 찍어도 맛있을 거예요.
뚝딱.